원래 WEA 측에서도 그 교회 한국 교회 대표되는 단체장이 유치할 수 있는데 개인 그 담임 목사님으로 2025년 WEA 서울 유치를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논리와 법에도 맞지 않으면서 지금 많은 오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유치를 강행하는 것은 도리어 한국교회 미래적으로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누워도 침 뱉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추위에 눈발에 이런 곳에 와서 외치라고 목사되게 한 게 아니죠. 예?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슬퍼하시고 성령님이 탄식할 수밖에 없는 도리어 한국교회가 되어지는 이 WE 유치는 우리가 반드시 막아야 된다는 그 깨달음을 주셨기 때문에 이 추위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나오게 되어졌습니다. 2013년도에 부산 서울 WCC 총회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인해서 이 한국교회는 동성애 확산과 대한민국은 차별금지법 위기 가운데 좀 치닫고 있습니다. 이것을 WE 회원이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2013년 WCC 부산총회가 한국교회 도리어 도움이 된 것이 아니라 해가 되어지는 그 결과와 그 영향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당시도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WCC 부산총회를 막았습니까? 그런데 이런 똑같은 절차가 지금 우리 오정현 목사님을 통해서 다시 이 오해가 많은 WEA가 유치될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가 정확하게 공부를 하면 도리어 이 유치를 하지 않는 것이 더 합당하고 더 미래적으로 한국교회에 도움이 되겠다는 그런 결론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우리의 결의를 갖고 오늘 이 눈오는 이 상황 가운데서도 저희들이 이 2025년 WEA 서울총회 유치 철회를 위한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귀한 목사님들이 오늘 오셔서 우리 발언을 해주실 텐데 우리 오정호 목사님이 이 음성을 잘 들으셔서 참고하셔서 지금까지 목회를 잘하셨습니다. 예? 이제 1년이면 남겨두시고 이런 불미스러운 행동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 모험과 도전 정신은 좋을 것입니다. WEA 함께한다고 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우물안 개구리와 갇힌 세계교회에 갇힌 것이 아닙니다. 진리를 붙들고 성경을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제대로 우리가 성경적인 입장에서 우리 한국교회 우뚝 선다면 무너진 세계교회를 세울 수 있습니다. 평등법, 차별금지법, 동무동의법으로 무너진 세계교회를 살려낼 수 있습니다. 지금 억압 중에 노예 생활하는 북한 동포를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왜요? 복음이 능력입니다. 근데 왜 이 복음이 왜곡되어지고 복음도 아니고 이단 중에 괴수인 가톨릭과 함께하는 가톨릭과 연합해서 일치되어진 그런 WEA를 유치해서 미래적으로 한국교회 이런 위기와 이런 교회가 파괴되고 영혼이 파괴되고 이런 행동을 하려고 하는지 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우리 오정해 목사님, 우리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다시 깊이 생각하셔서 좀 더 공부하셔서 판단을 해도 늦지 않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발언해 주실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